않았겠지. 또 다 집구석에서 듣고 앉아있고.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어디 칠 년, 칠 년이란 말이 어디 있나요? 아휴, 그렇게 말하면 내가. 요한계시록의 칠 년은요, 전 삼 년 반과 후 삼 년 반이 나눠져 있어. 그럼 삼 년 반, 삼 년 반 합하면 몇 년이야? 그래서 칠 년 대환란이라는 거야. 하고 그런데 뭐 그렇게 이제 뭐 말이야. 그냥 날 충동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내 답장이라도 한번 받아보려고 말이야. 유도하지 마라. 이 정말 나는 시간이 없어. 말할 시간도 없어. 그러면 후 삼 년 반이라는 말은 있는데 전 삼 년, 삼 년 반이라는 말은 요한계시록 없잖아요. 요한계시록 좀 읽어본 사람이거든. 또 그렇게 물었어. 지금 듣고 있나? 지구석에서 전 삼 년 반이란 말은 없어요. 요한계시록에. 없어도 이건 나중에 요한계시록 할 때 내가 더 자세히 말해줄게. 지금은 큰 각도만 그냥 그런 줄 믿어, 믿어. 없지만은 이렇게 말했어요. 자, 전 삼 년 반, 여기 전 삼 년 반이 없어. 이게 첫째 환란이 지나갔으나 둘째 환란 후 삼 년 반, 삼 년 반이 기다리고 있다. 말은 전, 첫째 환란이 전 삼 년 반이 지나갔다 그 뜻이야. 그래서 다 칠 년 대환란의 말이 요한계시록에 박혀 있는 거죠. 근데 그것이 어디서 도망갔다고? 다니엘서에서 도망갔어. 그럼 다니엘서 칠십일 회의 제목이 뭐야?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 민족과 거룩한 성. 내 민족이 어디요? 이스라엘 사람. 지금 저기 사는 저죠. 이스라엘이 지금 저 이천 년 만에 다시 자기 나라를 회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에, 우리나라하고 같은 해에 해방됐어요. 우리도 사십팔 년도에 우리가 해방됐고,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 모여서 살죠? 영국의 와이즈맨 박사가, 유대인 지도자가 그때 그 팔레스타인을 영국이, 영국이 세계를 막 다, 인도, 영국, 뭐 중앙아시아 다 영국이 통치하고 있을 테니까, 그래서 영국에 살았던 와이즈만 박사라고 유대인이에요. 그 사람이 영국이 다 잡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를 세워달라고, 그래서 자기 나라 회복운동을 해서 영국이 지중해 연해다가 조그만 나라를 하나 그려줬어. 여기 돌아가서 이제 너희 나라를 회복하고 살아라. 근데 이것이 성경 성취가 되는 거예요. 가서 이제 일 차, 이 차에서 전쟁을 해가지고 확대 확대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나라를 만들어서 예루살렘까지도 다 포함시켜서 전쟁에서 뺏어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생겼다 이 말이야. 이해가 됐어요? 네. 지금도 전 세계에서 올해도요 수, 수십만이요.
러시아, 터키 지역에 사는 사람, 심지어 이란, 이라크주에 다니엘서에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포로로 다 돌아온 게 아니고 절반 가까이는 거기서 살았어. 거기 살았던 사람이 지금 사천 년 만에요. 지금 다시 그렇게 유대인들이 무서워요. 자기 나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돌아갈 차비가 없는 사람은 이스라엘 정부가 다 돈을 주고 사와요. 또 어떤 나라, 소련 같은 나라는 안 보내주려고 하면 그 소련 정부한테 한 명 유대인을 보내주는 당 얼마씩의 돈을 지불하고 그렇게 유대인들이 기도해요. 그 우리나라도 저 이 문재인이 개자식이 말이야. 응? 문재인 대통령 되고 난 뒤에 탈북자가요 우리나라에 거의 안 와요. 자기들끼리 오는 거를 다 막아놔가지고. 그러면 안 돼요. 탈북자들 우리도 돈 주고 사와야 돼요. 이스라엘처럼 해야 된다고. 왜 아멘이 또 시원찮아? 탈북자도요, 우리도 이스라엘식으로 한 명 넘어오는데 우리가 돈을 주고라도 다 사와야 된다고. 그래서 다른 방법이 없어. 이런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도 없고. 그래서 내년에는 반드시 우리 국민혁명당을 일천만 명을 조직하고 국가 전체를 개조를 새로 해야 돼. 다음에 그래야 저 북한 정권이 무너지고 말이야. 북한 정권에서 백만 명만 북한 애들이 넘어오면요, 얼마든지 넘어와요. 걔들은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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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막지만 않으면 백만 명만 남조선으로 옮기면요, 저 무너져 버려요. 저거. 그런데 세상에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 이 좌파 정권, 노무현, 그 다음에 문재인은 지금 탈북자들이 오면요, 왜 왔냐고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. 왜 왔냐고. 이런 개자식들이 어디 있어, 이 자식들.